일단 밥 먹고 출발할게요. 덥다. 짐을 이렇게 가져갈 계획이 없었는데 치앙라이 중앙에 있는 황금시계. 원래는 치앙라이에서 이제 여행을 그만둘까 이렇게 하다가 가보고 싶은 곳이 갑자기 생겼어. 그래서 오늘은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토바이로 62km네. 1시간 10분. 오늘은 태국 북부지방 바이크 투어 2탄입니다, 여러분. 저번에 목이 너무 많이 타가지고 오늘은 목토시까지 끼고 갑니다. 태국 북부지방에 메사이라는 지방하고 골든 트라이앵글 보고 그렇게 다시 치앙라이로 돌아올 계획입니다. 바이크로 투어 하시는 분들이 그쪽 루트로 많이 돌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치앙라이 바이크 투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더우니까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60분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름 넣으러 왔습니다. Full.
91.
Gasoline? Gasoline. What is different? 91, 95? Better than 91.
Just a little bit.
Ah, okay. I wanna go to Mae Sai.
It's about 50 kilometers.
50 kilometer.
Yeah.
1 hour, okay? 2 hour.
1 to 2.
Ah, okay. And then Golden Triangle, Chiang Saen, I'm come back tomorrow.
Wow. <laughs> Yeah, far away.
Far away? All is enough to Mae Sai, Golden Triangle?
No, no.
No, not enough.
You have to fill two times. Two or three. I think it's three.
Oh my god.
<laughs>
진짜로 메사이까지 갑니다. 이 길을 따라 쭉 올라가면 되는 것 같아요. 치앙라이 바이크 투어 출발! 아, 덥다. 35km, 40km 가까이 온 것 같습니다. 세븐일레븐 보이길래 여기서 음료수 하나 사 먹고 가겠습니다. 와, 배가 고프니까 빵이랑 음료수 같은 거 하나 먹고. 아이씨, 키를 안 가져왔다. 오토바이 키를 여기다 꽂아두고 갔어. 큰일 날 뻔했다. 시골길을 드라이브 하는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서 나섰는데 그냥 도시네, 도시. 내가 제일 좋아하는 빵. 유자향이 향기가 맡아봐요. 냄새 맡아봐요. 치앙라이가 태국에서도 거의 완전 최북단 마을이거든요. 근데 오늘 가는 메사이란 곳은 태국에서 가장 최북단 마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태국 최북단 좌표를 볼 수 있는 마을이라고 하더라고요. 치앙라이에서 오토바이로 1시간 조금 더 걸리는 거리에 있길래 오늘은 거의 메사이란 곳에 가가지고 하루 정도 자고 골든 트라이앵글을 돌아서 치앙센으로 해서 다시 치앙라이로 돌아갈 계획입니다. 중간에 시골길이면 분위기 좋은 카페 같은 게 보이면 커피도 한 잔 먹고 이렇게 가보려고 그랬는데 아쉽게 그런 게 없네요. 지금 가는 곳은 제가 외교부 카톡에다가 문의를 해봤어요. 태국에서 여행금지 구역이라고 지정되어 있는 곳이 있다고 하길래 혹시 갈 수 있냐고 물어보니까 외교부에서 링크를 보내주더라고요. 근데 태국 내에는 여행 금지 구역은 없습니다. 지금 가는 매사이 국경 검문소, 그리고 내일 이제 지나가는 골든 트라이앵글, 그리고 치앙센 국경 검문소, 이 세 군데를 통과해서 태국을 벗어나지만 않으면 여권법상으로는 위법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자세한 거는 태국 대사관에다가 다시 전화를 한번 해보고 가능하다 하면 이 영상은 아마 시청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 태국 대한민국 대사관입니다.
치앙라이 주변을 여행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혹시 여행 금지 구역이 있는지 확인 좀 해보려고요.
네. 그 사건 사고과랑 얘기를 해보셔야 되시는데요. 전화 연결이 잘못됐거든요.
네, 사건 사고과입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메사이랑 골든 트라이앵글을 여행해보고 싶은데 혹시 여행 금지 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는지 확인 좀 하려고 해.
잠시만요.
네. 메사이라고 얘기해. 네네.
국경검문소랑 그 치앙센 쪽에 있는 국경검문소가 그 골든 트라이앵글 때문에 저희가 특별 여행주의보거든요.
특별여행주의보라는 거는 여행이 아예 금지되어 있는 곳인가요?
아, 여행 금지되어 있는 곳은 아닌데요. 이제 거기에 이제 골든 트라이앵글을 잘 아시다시피 좀 위험한 지역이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특별 여행주의보가 지금 내려진 거고,
네네네. 그 여행은 할 수 있는 거죠? 불법은 아닌 거죠?
여행정보 제도 운영 지침에 따르면 그게 뭐 여행 금지 지역처럼 그렇게 되어 있는 건 아닌데요.
네네네네. 네. 네네. 그냥 바이크 타고 한번 쑥 돌아보려고 계획 중인데 를 드린 거거든요.
그냥 특별하게 여행 주의를 해달라는 내용이에요.
그 뭐 여행 금지처럼 벌금이 있고 뭐 그런 건 아닌 거죠, 그러면?
네, 뭐 여행 금지처럼 되어 있는 거는 아니고요.
개인이 혹시 원해서 갔는데 별 그거 없이 여행을 하고 와도 상관은 없는 거네요.
네, 이게 뭐 여행, 뭐 여권법에 저촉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숙소도 방금 예약했습니다. 여기서 한 20분, 25분 정도 가면 숙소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숙소 가서 짐을 먼저 풀고 태국 최북단 마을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령 달려가 볼게요. 미세먼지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마스크 끼고 오토바이를 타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2시간. สวัสดีค่ะ คนไทย No, ผมเป็นคนเกาหลี <laughs> 안녕하세요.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태국스럽진 않아. 미얀마에 더 가까운 느낌이기도 하고 그냥 오묘하게 섞여 있는 것 같아. 길이 이게 오면서도 느꼈지만 길이 굉장히 넓습니다. 국경지대에 중국 자본이 많이 들어와 있다고 하더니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저 눈앞에 보이는 저 높은 문 있죠? 저거 보려고 왔어요. 저거 보려고 왔습니다. 저거 보려고. 지금은 국경을 넘어갈 수 있나 봐요. 이 체크 포인트를 지나가면 미얀마입니다. 미얀마. 여기는 이제 태국 검문소. 저 앞에 보이는 저기는 미얀마 검문소. 이 왼쪽에 보이는 이 건물은 이미그레이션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들어가지는 못하는 것 같고 바이크로 저기 밑에까지는 한번 내려가 볼게요. 여기는 약간 미얀마스럽기도 하고 약간 좀 섞여 있는 것 같아. 시장 이런 게 KFC도 있다. 대박. 다이도 있고. 여기 되게 크다니까 봐 여기. 그리고 사람들이 전혀 태국 사람들 같진 않아요. 약간 미얀마인들하고 태국인들하고 좀 섞여 있는 느낌? 완전히 태국 사람들 같진 않은 것 같아.
여기 국경은 못 넘어갈 것 같고 저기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마을 쪽으로 내려가서 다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강을 건너가는 거는 국경을 넘는 거라서 그렇게 못한다 하더라고요. 저까지만 가가지고 저기서 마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태국이에요, 태국. 사람들이 서서 구경하네. 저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이제 이 다리를 기준으로 저쪽은 미얀마, 이쪽은 태국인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전에는 뭐 물건을 팔라고 이 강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넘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강이 지금 굉장히 작네. 지금 물이 불어 있는 건가? 이 강 저쪽은 미얀마고 강 이쪽은 태국이라는 뜻이잖아요. 다리 중앙을 보시면 이쪽은 태국 국기, 그리고 저쪽은 미얀마 국기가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건너가 보고 싶긴 하지만 그럴 수는 없는 것 같아요. 태국, 미얀마 사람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기 생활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한테는 이 국경을 넘어가는 것 자체가 불법입니다. 여기까지는 여행 특별주의지역, 그리고 저 국경을 넘어가면 여행 금지구역. 뭐 우스갯소리로 강으로 건너가는 사람들이 있긴 있다고 하던데, 이 강 하나를 기준으로 나라가 바뀌니까 아마 같은 마을 사람이지 않을까요? 이쪽이 태국이고 오른쪽이 이제 반대로 지키겠죠. 오른쪽이 미얀마고 이쪽이 태국입니다. 여러분. 여행 특별주의 지역이니까 조금 조심해서 구경하고, 이 사람들은 다 국경을 넘으려고 와 있는 사람들이겠죠. 그러면 이쪽은 아까 그 반대편입니다. 군인들이 지키고 있네. 와, 여기서는 진짜 강으로 이렇게 건너갈 수 있겠다. 강으로 사람들이 건너가는 것 저렇게 수시로 확인을 하나 봐요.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이 철책 하나 사이로 국경을 지금 넘나드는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완전히 문이 닫혀 있잖아요. 아까 저기는 건너가기가 쉽지 않았거든, 저 반대편은. 근데 여기는 사람들이 마음만 먹으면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5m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지금은 또 물이 좀 불어 있는 상태인데 평상시 같으면 그냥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왜 이렇게 미얀마에서 태국을 왔다 갔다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물론 같은 마을 사람이겠죠. 여기가 한 마을 같이 보이긴 하거든. 이게 이제 그 상징인가 봐요. Northernmost of the Thailand라고 써 사진 찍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여기가 바로 태국의 최북단 마을 매사이라는 곳입니다. 같은 공간에 벽 하나를 두고 국경을 넘나드는 사람들과 한 곳을 여행하는 여행자들. 제 뒤편 왼쪽으로 보이는 바로 저 문이 태국의 최북단을 알리는 기념비입니다. 여러분. 태국 최북단을 넘어서 미얀마로 이동할 수 없습니다. 저기 가면 철컹철컹 합니다. 이걸 강을 건너가는 사람이 있다고? 이미그레이션 없이? 그럼 올 때는 어떻게 와? 갈 땐 가더라도. 야, 저기 검문소 중간에 음식을 파시는 분이 있네. 저분은 태국 사람이야, 미얀마 사람이야, 인도 사람 같은데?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이 강이 내일 갈 골든 트라이앵글에서 볼 수 있는 한 강의 줄기라고 하더라고요. 이 강을 따라서 쭉 내려가면 미얀마랑 라오스랑 만나는 세 국가가 만나는 골든 트라이앵글 지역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Good morning. สวัสดีค่ะ. 다들 평안한 밤 보내셨습니까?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안녕? 뭐야, 아침에 빵빵빵빵. 일부러 아침을 주는 곳으로 예약을 하고 왔어요. 오, thank you very much. 이런 아침이 있는 줄 몰랐네요. 그냥 빵이랑 간단하게 이렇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엄청 잘 주시네요. 오, 소세지. 너무 많이 챙겨왔어. 오늘은 타일랜드의 최북단 마을에서 골든 트라이앵글이라는 곳으로 갑니다. 어제 봤던 그 미얀마 국경에 있던 그 강을 따라서 내려가면 33분 뜨네요. 출발할게요. 기름을 만땅 채웠는데 고작 한 칸 달았네. 이 마을은 그냥 조그만한 시골 마을 같긴 해요. 미세먼지가 엄청 많아요. 바이크는 이렇게 가면 안 되나? 이게 굉장히 위험하네. 한 번씩 태국에서 이렇게 로타리를 만나면 엄청 헷갈리는 일이 있어. 차가 없는 로타리였는데 나도 모르게 오른쪽으로 가버린 거야. 그래서 앞에서 오토바이가 한 대 왔었거든요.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게 왼쪽 차선이 되다 보니까 아무 생각 없이 가다가 나도 모르게 이제 오른쪽으로 가버린 거지. 이게 뭔데 이렇게 황금색으로까지 칠해놨을까? 노란색 꽃이 조화 같아요. 조화. 수많은 벌들이 날아다니는 거 보니까 꽃이 엄청 달콤한가 봐요. 골든 트라이앵글 18km. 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여유있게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바이크 투어 지역인 것 같습니다. 태국 같기도 하고 미얀마스럽기도 하고, 아, 이건 약간 일본풍이다. 여기도 화이트 템플이 있네요. 미얀마 국경입니다, 여러분. 오, 보인다. 도착한 것 같습니다. 사람 졸라 많은데요. 학생들이 단체로 그걸 여행을 왔나 보다. 50분 딱 30km네. 여기가 바로 골든 트라이앵글입니다. 이쪽에서 저기 작은 보트 있는 저 마을, 이 강을 따라 쭉 내려왔어요. 이렇게 저기 보트들이 올라가고 있는 저쪽 강 있죠. 저쪽이 이제 메콩강입니다, 여러분. 저렇게 보트로 투어를 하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쪽이 태국입니다. 태국. 그리고 저기 중간에 뾰족 튀어나와 있는 부분, 저기가 미얀마. 그리고 메콩강을 건너면 저쪽 반대편이 라오스입니다. 라오스. 태국, 미얀마, 라오스, 이렇게 세 개 국가가 접해 있는 곳이라 그래서 골든 트라이앵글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미얀마, 그리고 저쪽에 있는 라오스, 이 두 나라는 여행 금지 구역입니다. 현재 여기서 국경을 넘어가시면 위법이 되는 거죠. 여권법상 불법이 되는 거예요. 미얀마는 도시라 하긴 좀 그렇고 그냥 땅만 미얀마 땅인 것 같아. 태국은 마을을 끼고 있으니까 여기가 이제 관광객이 제일 많고, 라오스에서도 저렇게 삼각주라고 구경을 할 수 있는 곳이 있긴 있나 봐요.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어 가지고 아마 거의 중국화돼 있을 거예요. 카지노나 이런 것들이 엄청 투어사에서 예약을 해가지고 관광객들을 끼고 여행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마약으로 굉장히 유명했던 지역이다 보니까 여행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긴 합니다, 여러분. 태국과 미얀마, 라오스의 접경 지역인데 과거에는 아편 재배로 상당히 악명이 높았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라오스가 중국 자본을 투입해가지고 골든 트라이앵글 경제특구를 2007년부터 조성하면서 현재는 카지노랑 관광 리조트 단지로 많이 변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미얀마 동부 산주 일대에는 연간 100만 톤의 아편이 채취됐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은 많이 변해가지고 양귀비꽃이나 대체작물인 녹차, 커피를 재배하는데 워낙에 땅이 좋아가지고 엄청 재배가 잘 된다고 하네. 아편이 재배가 잘 됐던 이유가 있구나. 태국은 카지노가 불법이기 때문에 일부러 여기를 찾아오는 태국 관광객들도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저쪽으로 보트를 타고 넘어가서 카지노나 유흥을 즐기고 다시 이쪽으로 넘어오는 거죠. 이 메콩강은 모든 강의 어머니란 뜻이래요. 저기 중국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태국, 미얀마, 라오스, 캄보디아, 베트남까지 흘러간다고 합니다, 여러분. 태국, 미얀마, 라오스. 그래서 골든 트라이앵글입니다. 불교 국가답게 평화를 상징하는 저런 황금 불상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태국은 코끼리의 고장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죠. 어딜 가나 저렇게 거대한 코끼리 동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 와, 이건 그림 나온다. 코끼리가 부처를 태우고 있는 느낌처럼 보이는 것 같아요. 태국은 바위 조각 이런 거를 엄청 잘하는 것 같아. 진짜 코끼리 같아요. 아, 화장실도 가고 싶고 좀 뭔가 급하다 지금. 여기는 보트를 타러 내려오는 곳인가 봐요. 여기서 선착을 해가지고 보트를 타고 여기를 한 바퀴 둘러봐나 봐요. 여기 보니까 여권 승인 없이도 저쪽 라오스는 넘어갔다 올 수 있는 여행 코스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행 특별주의 지역은 여행은 할 수 있는데 자제를 좀 해달라, 이런 지역으로 분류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행 가능한 골든 트라이앵글까지 와봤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기서 치앙센으로 내려가서 거기서 치앙센을 잠깐 둘러보고 다시 치앙라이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콩강에 보이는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전 영상에서는 빠이 쪽 반낙타에 다녀오는 여행을 한번 해봤고, 오늘은 치앙라이에서 매사이 가서 골든 트라이앵글 보고 치앙라이로 돌아가는 1박 2일 투어를 한번 해봤어요. 다음번에 혹시 기회가 되면 태국 북부 전체를 바이크로 한 달 정도 해가지고 돌아보는 그런 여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치앙센은 가면서 잠깐 들러서 갈 것 같고, 그렇게 오늘 여행은 마무리할 것 같아요. 한국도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기 시작했다고 하던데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챙기시면서 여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1박 2일로 바이크 투어 하면서 다녔던 여행지는 모두 다 여행 특별주의 지역입니다. 치앙센은 그냥 조그만한 마을인 것 같아요. 이렇게 메콩강을 끼고 있는 치앙라이 주변에 조그만한 마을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세븐일레븐도 있고 있을 건 다 있어. 그래서 여기는 치앙센 국경 검문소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그 뉴스에도 나왔죠. 한국인 19명이 감금됐다가 풀려났. 치앙센은 이렇게 생겼다. 아무튼 태국 최북단 마을 매사이를 시작으로 골든 트라이앵글 그리고 치앙센까지 바이크로 1박 2일 투어 한번 해봤는데, 여행을 장려하는 채널이 아닙니다. 특별 여행주의보라 해도 여행 금지구역 바로 아래 단계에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아무리 여권법상 위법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혹시 여행을 하시더라도 주의를 하시면서 여행을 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여행자는 또 다른 길을 찾아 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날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이 저수지에 물을 뺀 것 같은데 고기를 잡으시나 봐요. 엉덩이가 너무 아파가지고 좀 쉴 데 없나 하고 있었는데 중간에 이게 보이더라고.